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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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잖아요. 맛 좋은남자. 네, 안녕하세요 고객님. 자, 저는 노브랜드에서 근무하고 노브랜드 행사 상품 및 상품의 느낌 전달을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홍영수입니다. 자, 오늘은 11월 2-2차 행사 안내해드리려고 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자, 영상 시작 전에 전통시장점, 상생점, 그리고 가맹점은 자, 행사 상품 및 금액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고객님, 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요, 자, 앞으로도 매주 새로운 행사 상품 그리고 신상품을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. 자, 영상을 미리 찍긴 했었는데 신상품이 또 들어온 게 있어갖고 그걸 또 추가로 해서 영상을 만들어 올리냐고 조금 늦었습니다. 다음 주 행사가 정말 간만에 또 찾아온 대박 행사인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11월 2차 행사에 이어서 자, 이번에는 11월 2-2차 행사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서귀포 감귤 4kg 한 박스에 9,980원, 깐 마늘 1kg 한 봉에 7,980원, 방울토마토 500g 한 팩에 2,980원, 두 마리 연계 500g 두 마리 한 봉에 4,980원, 성경 재래 도시락김 30봉 한 봉에 6,980원. 자, 그리고 11월 19일부터 12월 2일까지 신세계 포인트 적립만 하면 할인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. 팔도 일품 삼선짜장 120g짜리 4입 한 봉에 2,080원, 삼양 까르보 불닭볶음면 130g짜리 4입 한 봉에 3,800원, 팔도 꼬꼬면 115g짜리 5입 한 봉에 2,380원. 자, 그리고 새로 들어온 레몬 파운드 케이크 380g이고요 4,980원. 자, 요게 정말 대박입니다. 쿨피치 쿨파인 930ml고요 각각 780원. 자, 이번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전단 나온 상품만 또 안내해 드렸는데요. 자, 다음 주 11월 26일부터 12월 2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제가 슬쩍 봤는데 1+1 행사하는 게 상당히 꽤 있더라고요. 라면 40% 하는 것도 있었고, 요걸 미리 알려드릴 수는 없고, 자, 다음 영상에서 요거는 자세하게, 다음 영상은 제가 빨리 찍어갖고 빨리 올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. 자, 궁금한 거 있으시면 바로 댓글 달아주세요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